연자는 이미 아까 했는데 발음을 다시 한번 합니다.
슌, 슌,
삼성이고 이응인데 시옷으로 된다는 거에 유의하시고 슌, 슌.
네, 슌, 슌,
중국어에서 삼성은 제일 끝에 올 때는 삼성이 유지되는데 앞부분의 삼성은 이성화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나머지,
그러니까 앞에 그거 슌 그렇게 하지 말아요.
네,
슌, 영, 슈, 쯔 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고?
슌, 영,
슌, 영, 슈, 쯔, 슌, 영, 슈, 쯔 이렇게 하라고.
슌용슈, 준용슈, 네,
됐죠? 자, 연옹지치 시작. 슌, 영, 슈, 쯔.
준용슈,
한 자씩 한 자씩 해봅니다. 빨연자 슌.
슌,
자, 악창옹 또는 종기 옹자는 뭐예요? 영.
용,
종기 옹자가 뭐예요? 영.
용, 용,
악창 옹자가 뭐예요? 영. 그 다음에 할털 지자는 슈.
슈, 슈,
할털 지자는 슈. 그 다음 치질 치자는 찌.
슈,
여러분 이미 설명했죠? SHI, ZHI, CHI, RI.
H I C H I R I.
네? RI. 요 네 개는 여기에도 1, 2, 3, 1성부터 4성까지 있고 여기도 1, 4, 여기서 1성부터 4성, 1성, 4성 다 있죠?
네.
그렇게 합쳐가지고 여기 4, 4, 4, 4. 근데 여기 해당되는, 여기 1성에 해당되는 한자가 쭉 있고 2성에 해당되는 한자가 쭉 있고 각각 있겠죠?
네.
이 전체를 뭐라 그래? 권설음이라 그래.
권설음.
권설음. 권설음. 이건 책 권자인데요.
말은
중국에서는 말 권자 의미로도 쓰여.
네.
말 권자를 책 권자, 책을 둘둘 마니까. 그래서 혀를 말아서 내는 음, 권설음인데 이 발음은 중국인 빼고 외국인이 발음하기는 어려워서 못하는데 전술했습니다만은 우리는 세종대왕께서 만들어 놓은 한글의 장점 살려서 제가 하나를 덧붙여서 의 발음에 하나를 더 넣었어.
권설음.
여러분 모음에서 아라는 건 양성 모음이에요, 음성 모음이에요?
아,
양성 모음이에요. 야는 양성 모음인데 복모음이고요.
음, 음, 보모, 예, 예, 네,
어가 음성이라고. 여는 복모음이고요. 예? 이해했죠? 그죠? 근데 의는 뭐예요?
으,
의하고 이는 뭐예요? 그 중성 모음이라 그래.
중성,
아, 야 이런 거 양성, 어여 이런 것은 음성.
음성,
의, 이는 누가 봐도 의, 이는 이것도 저것도 중간이잖아.
중성, 음,
중성 모음이야. 근데 이는 이 발음하고 하나 더 해봐. 이. 하나 더 하나 해도 발음이 똑같이 이만 나죠?
네,
근데 의는 봐봐. 의 하나하고 하나 더 해봐봐.
유, 으, 유,
의, 유. 분명히 의는 이처럼 중성 모음이긴 하지만 발음이 의하고 유하고 달라요.
네, 네,
그래서 의하고 유, 의에 하나 더 넣는 이 발음이 권설음이야.
권설음, 혁음,
하나를 더 넣으면 이 네 가지 음이 각각 성조별로 발음이 완벽하게 권설음화돼. 하나만 해볼까? 여러분 스 해봐, 스.
하나만 넣어봐.
스.
스 할 때 혀 말하지 않아를.
안 말하지.
스.
슈.
하나 더 해봐.
슈.
슈. 혀 말하지 안 말하지.
말하지.
혀가 말아졌잖아. 그게 권설음이 됐잖아. 을을 하나 더 넣으면 권설음이 돼.
네.
한국 사람은 제가 개발한 세종대왕님이 창제한 거에 하나 더 넣어가지고 권설음을 만들어낸 겁니다. 제가. 근데 다른 나라 사람들은 한글이 없기 때문에 불쌍한 민족이야. 이거 못 만들어.
네.
이런 설명을 못 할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다 이건 권설음입니다.
네.
권설음이에요. 하나 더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 스가 아니고 스가 아니고 해봐. 스. 요거만 해봐. 스.
슈.
하나 더 해봐. 슈. 그렇게 내야 된다고. 스가 아니고 슈. 해봐. 슈.
슈.
요것도 쯔.
쯔.
근데 요것은 쯔 하나, 쯔 하나, 쯔 하나 별로 구별이 잘 안 되죠. 어? 근데 시옷이나 뭐 쌍시옷이나 리을이나 이런 거 구별 많이 돼요.
리을.
요거 한번 해봐. 요거. RI인데 사성을 해봐. 이래야 된다고 해봐. 쯔, 류, 르가 아니고 류.
르. 류.
그럼 이성 해봐.
류.
류, 류 이렇게 된다고.
네.
아, 발음을 이제 한자 해본다. 빨 연자는 아까 했죠. 슌. 자, 종기 용, 종기 옹자죠. 종기용 악창 옹자는 어떻게 돼요?
용.
해봐. 용.
용.
할틀 지자는 슈, 슈.
슈.
그다음에 치질 치자 쯔.
쯔.
치질 치자 할틀 지.
쯔. 슈.
할틀 지.
슈.
치질 치.
쯔.
쯔. 그다음에 종기 옹. 용, 용, 종기 옹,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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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기 옹, 용, 종기 옹, 용.
용. 용. 용. 용. 용. 용. 용.
그다음에 빨연, 슌. 근데 이제 앞에가 삼성이니까 이성화해서 시작. 슌, 용, 쉬, 쯔. 시작. 슌, 용, 쉬, 쯔. 그게 뭐예요? 연옹, 지치. 종기의 고름을 빨고 치질 앓고 있는 부분을 핥는다. 남의 지나치게 아첨한다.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이런 걸 말하면서 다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어렵죠?
네.
자, 다음을 봅니다.
네.